여관방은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제 숨소리까지 크게 들렸습니다. 저는 침대 끝에 앉아 서류 가방에서 꺼낸 녹음기를 한참 동안 바라봤습니다. 아버님이 붙여둔 메모가 계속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직은 듣지 마.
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결국 녹음기를 손에 들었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버튼 하나를 누르는 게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잠시 잡음이 흐른 뒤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분명히 아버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던 떨리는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또렷했고 힘이 있었습니다.
지은아, 이걸 듣고 있다면 너는 이미 집에서 나왔을 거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심장이 세게 내려앉았습니다. 녹음 속 아버님은 제가 겪은 일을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남편의 외도, 시어머니의 말, 가족들이 재산을 이야기하던 순간까지 하나하나 짚어갔습니다. 우연일 수 없었습니다. 아버님은 모든 걸 보고 계셨던 겁니다. 녹음은 계속됐습니다.
나는 멀쩡하다, 아프지 않다. 일부러 모른 척하고 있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손에서 녹음기가 떨어질 뻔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 간병했던 기억들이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거짓이었다는 게 아니라 시험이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버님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람은 약해진 존재 앞에서 본 모습을 드러낸다.
저는 그 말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녹음은 마지막 문장에서 멈췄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다. 다음 녹음부터가 진짜다.
저는 녹음기를 다시 껐습니다. 방 안은 다시 조용해졌지만 제 안은 전혀 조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제가 쫓겨난 게 끝이 아니라는 것을요. 이제 시작이라는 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뒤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